자, 이제 남자 단체 사 강전 경기 청주시청과 서울시청 선수들이 입장을 했습니다. 선수들 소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계동현 선수, 김봉만 선수, 네, 그리고 김태양 선수.
네, 뭐 서울시청 선수들 당시에도 그렇지만 굉장히 또 실력 있는 선수들, 특히 계동현 선수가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거의 퍼펙트한 점수를 쏘면서 첫 번째 주자로서 많은 역할을 해줬었죠.
네. 자, 그리고 청주시청 선수들 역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배재현, 이재승 선수,
이, 그렇습니다.
네, 임동현 선수. 아,
청주시청이 또 이 남자 단체는 또 이 위로 일단 올라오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정선희 코치.
네.
네, 임동현 선수는 어, 계양구청장배 때 저기 콘퀘스트 대회 때문에 참석을 못했었는데 이번 대회는 단체전을 함께 하네요.
아, 그렇습니다. 임동현 선수가 역시나 뭐 올림픽 삼 회를 또 출전한 아주 예, 실력 있는 선수니까요. 또 이번 경기를 통해서 과연 결승으로 진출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결승 경기장인 만큼 얼마만큼 적응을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네, 선수들이 좋은 기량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서울시청 같은 경우에는 남자 일반부 단체에서 또 십일 위를 기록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십일 위를 차지하더라도 네, 지금 세트제 경기를 하면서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는 전혀 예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경기 시작됐습니다. 배재현의 슈팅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텐으로 산뜻한 출발을 알리는 배재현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뒤에 있는 선수들이 좀 편하게 경기를 할 수가 있죠.
네, 역시 리드오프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배재현 선수입니다. 어, 이번에도 텐입니다. 배재현에 의해서 이재승 선수까지 텐을 쏴줬고요.
네. 이렇게 되면 임동현 선수 되게 편하게 네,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타임이 좀 기네요. 어우, 텐입니다.
임동현의 마무리 텐입니다. 자, 일단은 처음 삼십 점으로 마무리 지은 청주시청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서울시청은 아무래도 부담이 좀 많이 갈 텐데요.
그렇죠.
상대방이 퍼펙트한 텐 텐 텐을 쏘았는데 그래도 선수들도 십, 십, 십을 쏠 수가 있거든요.
네, 이 계동현 선수 역시도 그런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계동현의 슈팅. 아, 살짝 빗나갔군요.
아,
구 점입니다. 이어서 김봉만.
어우, 텐입니다.
김봉만은 텐을 쏴줍니다.
이렇게 되면 김태양 선수가 십 점을 쏘게 되면은 일 점 차이로 세 발씩을 남겨두면은 네, 청주시청도 약간의 긴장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김태양 나인을 쏴줍니다.
구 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청주시청이 조금 더 앞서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십 점, 십 점, 구 점, 이십구 점을 쏘면은 첫 세트를, 예, 상대방이 안 쏘더라도, 네, 가져올 수 있는데요.
네, 일단은 기선제압을 하고 있는 청주시청. 배재현의 슈팅 이어집니다.
어우, 네, 같은 자리 자기 화살을 찾아갔습니다.
어우, 이번에도 텐입니다. 제대로 영 점이 잡혀있는 모습이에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이어서 이재승 선수. 어우, 이번에도 텐입니다.
어, 네, 본인이 또 이, 지금 지피에스를 예, 달아놨나요?
다 비슷한 위치예요. <laughs>
<laughs> 본인의 화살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약간 유도탄 같은 <laughs> 느낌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구 점만 쏘아도 네, 첫 번째 세트는 청주시청이 가져갈 수 있는데요.
네, 임동현의 마지막 슈팅 어떨까요?
네, 타임이 좀 깁니다.
이번 순위 이 위였는데 개인에서 야, 역시 텐입니다.
아, 텐입니다.
자, all ten을 쐈습니다. 청주시청.
네. 야, 정말 예, 결승전에 선 것만 해도 네, 서울시청 선수들 웃고 있습니다.
육십 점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laughs> 정말 어이가 없다 <laughs> 이런 표정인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역시. 자,
예, 한국 양궁을 보여주는 거죠.
그렇죠. 자, 계동현 첫 번째는 구 점을 쐈지만 이번에는 텐으로 일단 일 세트 마무리 짓습니다.
아, 텐.
이어서 김봉만 선수 다시 한번 슈팅을 이어가겠습니다. 김봉만은 개인 순위 오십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타임이 좀 긴데요.
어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을 쏴줍니다.
아, 텐입니다. 지금 서울시청도 이게 기록이 못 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요.
아, 그렇죠. <laughs>
<laughs> 상대팀 청주시청이 너무 잘 쏘았기 때문에 예, 빛이 좀 바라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라인에 걸쳤나요?
자, 어우, ten or nine 일단 확인이 필요한 상태지만 일단 청주시청이 또 무결점 슈팅을 보여주면서 육십 점으로 일 세트를 가볍게 가져왔습니다.
네. 네, 서울시청 이태훈 감독님, 네, <laughs> 웃고 계신데요.
그렇죠.
네, 정선희 코치.
아, 약간 지금 이 미소를 감추는 것 같아요, 또.
네, 지금 청주시청 예, 홍성진 감독님은 지금 국가대표 지금 세계선수권대회 출전해서 이제 오늘 귀국을 할 텐데요.
네.
네, 정선희 코치가 지금 뒤에서 서고 있습니다.
잘 또 선수들을 다독여주고 있고요. 뭐 사실 다독여준다고 할 필요도 없이 선수들이 너무 지금 일 세트를 깔끔하게 쏴줬습니다.
네, 지금 결승 경기장에 서게 되면은 진짜 심박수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근데 이거를 이겨내고 지금 퍼펙트한 점수를 쏘면서 첫 번째 세트를 가져왔습니다. 또 그리고 또 잘 쏘고 나서 그 다음이 문제거든요. 또 어떤 집중력을 보일지 두 번째 세트를 보겠습니다.
네. 사실 서울시청도 일 세트 이제 두 번째 슈팅 때는 모두 또 영 점을 좀 잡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세트가 아주 박빙일 것 같습니다. 서울시청 먼저 슈팅을 이어갑니다. 계동현 선수.
아우, 구 점입니다.
구 점. 자, 김봉만 선수가 지금 중간 역할, 허리 역할을 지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네, 김봉만 선수는 모두 텐을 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세트 첫 발은 또 어떻게 될지.
아, 지금은 네,
아, 본인이 쏘면서, 네, 이거는 밸런스가 무너지거든요. 저희들은 양궁은 오십 대 오십 팽팽한 이 상황에서 슈팅이 나와줘야만이 되는데 지금은 네, 본인의 슈팅이 밸런스가 무너지는 바람에 실수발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슈팅을 쏘는 순간 아차 싶었던 김봉만 선수 칠 점을 쐈습니다. 이어서 김태양 선수입니다. 김태양 선수 구 점입니다.
네, 상대방이 워낙 잘 쏘아놨기 때문에 서울시청은 부담을 안고 쏘는데요. 무조건 십 점을 쏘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욕심 때문에 이런 실수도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네, 확실히 청주시청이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서울시청이 약간의 부담감이 있습니다. 이어서 청주시청 배재현 선수 슈팅 살짝 빗나갔습니다. 구 점.
지금 표적진 탄착군이 굉장히 이쁘죠. <laughs> 청주시청은요.
네, 촘촘하게 잘 모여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재승 선수 대학 실업 단체 일 위를 기록했었는데요.
어, <laughs> 엑스텐입니다.
오엑스텐입니다.
이재승 선수 중간 역할 굉장히 잘해줘.
그렇죠.
계양구청장배 때도 그때도 거의 퍼펙트한, 예, 중간 역할을 해줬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 임동현 선수도 편하게 쏠 수가 있는데요.
임동현의 슈팅 구 점입니다.
구 점.
세 시 방향으로 좀 많이 치우쳤었고요.
네, 이렇게 되면 세 발을 남겨두고 지금 삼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청주시청이.
그렇습니다. 일단 사실상 서울시청에서도 이 점수가 이십오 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청주시청 입장에서는 조금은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아우, 지금 팔 점입니다.
네.
계동현 선수.
네, 이렇게 부담을 좀 많이 안고 가죠.
네.
본인들 점수도 첫 세트 때 나쁜 점수를 쏘지 않은데 상대방이 워낙 잘 쏘았기 때문에 예, 부담을 많이 안고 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이재승 슈팅. 아우, 이번에도 많이 빗나갑니다.
어, 예, 김봉만 선수인데요. 예, 같은 자리에, 네.
아, 김봉만 선수였죠. 네. 지금 서울시청 선수들이 정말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김태양 선수.
네, 이럴 때일수록 화이팅을 좀 많이 외쳐주고 어차피 세트별로 되기 때문에 네, 점수는 가져가지 않거든요.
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본인이, 본인들의 루틴이나 그리고 이제 들어오기 전에 어떤 화이팅 하겠다라는 그런 느낌을 가졌으면은 그런 부분들을 살려가면서 팀 분위기를 다시 업을 시켜야 됩니다.
어쨌든 이 팀플레이에서 중요한 거는 서로를 또 다독여줄 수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좀 살려야 되겠습니다. 청주시청 배재현의 슈팅.
구 점입니다.
네, 지금 이 부분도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네, 표적 심판이 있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해주고 있죠.
네.
네.
이어서 이재승, 현재까지는 텐을 모두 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번에도 역시 텐입니다.
정말 중간 역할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허리에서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뒤이어 쏘는 이 임동현 선수도 편하게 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임동현 조금 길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을 쏩니다. 이번 이 세트도 청주시청이 가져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서울시청은 비교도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단체전은 오 점을 먼저 획득하는 팀이 승리인데요.
네.
네.
자, 과연 여기에서 이 서울시청이 또 뒤집을 수 있을지를 지켜봐야 되겠는데, 자, 참 어떻게 보면은 많이 어려워진 서울시청입니다. 청주시청이 이 아주 좋은 찬스를 계속해서 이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지도 일단 지켜봐야 되겠고요. 자, 현재까지 일 세트 뭐 올텐을 쏘면서 서울시청을 완벽하게 압박한 청주시청, 이 세트까지 내리 가져오면서 세트 스코어는 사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양 팀의 삼 세트 이어지겠습니다. 삼 세트 역시도 서울시청이 먼저 슈팅을 이어가겠습니다. 계동현 선수 지난 이 남자 개인에서는 이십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계동현의 삼 세트 첫 번째 슈팅 이어집니다. 어우, 텐을 쏩니다. 일단 삼 세트 좋은 출발을 알리는 계동현 선수입니다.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이어서 김봉만 선수의 슈팅. 이번에는 팔 점입니다. 앞서 이 세트 때는 일단은 모두 칠 점을 쐈었는데 이번 삼 세트 첫 번째 슈팅은 팔 점이었습니다. 이어서 김태양 선수 텐입니다. 김봉만 선수가 팔 점을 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계동현 선수와 김태양 선수가 텐을 쏴주면서 점수는 어느 정도 괜찮아 보이는 점수입니다. 자, 이어서 청주시청 배재현 선수부터 이어집니다. 엑스텐입니다. 절대 물러서지 않는, 당황하지 않는 청주시청. 리드오프 역할을 제대로 해준 배재현 선수입니다. 이재, 이재승 선수의 슈팅 이어집니다.
이재승 구 점입니다. 일단은 허리라인에서 이 세트까지 탄탄하게 또 든든하게 지켜줬던 이재승 선수 삼 세트는 구 점을 쐈습니다. 이어서 임동현 선수, 맏형으로서 이 뒷문을 잘 잠가줄 수 있을지. 텐입니다. 자, 일단은 한 점 앞서 있는 청주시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부담은 오히려 서울시청 쪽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계동현의 슈팅이 이어집니다. 구 점입니다. 이어서 김봉만 선수. 지금은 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봉만 텐을 쏴줬습니다. 참 필요한 순간에 일단은 김봉만 선수가 텐을 쏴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김태양 선수. 부담이 될 수 있겠지만 신중하게 쏴야 되겠습니다. 자, 역시 엑스텐을 쏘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오십칠 점으로 일단 삼 세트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청주시청 입장에서는 자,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찬스가 오긴 했습니다. 배재현 선수 구 점. 이어서 이재승 선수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타임이 길어지고 있고요. 구 점. 이렇게 되면은 임동현 선수가 텐을 쏴줘야지만은 청주시청은 이번 게임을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십 점이 필요한 청주시청, 임동현 선수의 슈팅 이어집니다. 임동현, 아하, 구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번 삼 세트는 서울시청이 가져오게 됩니다. 자, 세트 스코어 사 대 이. 아직까지 기회가 남아있는 서울시청. 청주시청 입장에서는 조금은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어쨌든 무슨 점수를 동률로만 이뤘었어도 세트 스코어 한 점을 더 가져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 일단 기회를 살리지 못한 부분이 참 아쉬울 수 있겠습니다. 자, 세트 스코어 사 대 이. 이제 사 세트로 접어들겠습니다.
청주시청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내주면 안 되는 상황, 서울시청 입장에서는 꼭 이 세트를 가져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 사 세트 이어지겠습니다. 계동현 선수부터 다시 한번 이어집니다. 타임이 좀 길었는데요. 구 점을 쏴줍니다. 이어서 김봉만 선수 좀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지만은 삼 세트 마지막에 또 텐을 쏴줬습니다. 김봉만의 사 세트 첫 번째 슈팅. 아우, 이번에도 많이 벗어납니다. 팔 점을 쏘는 김봉만. 이어서 김태양 선수입니다. 김태양 선수는 꾸준하게 또 잘 쏴주고 있는 모습. 삼 세트 모두 텐을 쐈습니다. 김태양 텐을 쏴줍니다. 이십칠 점입니다. 중간 점수. 이어서 청주시청 배재현 선수 이어집니다. 리드오프 역할을 충분하게 해주고 있는 배재현 선수. 이번에도 텐입니다. 이렇게 되면 뒤이어 쏘는 선수들의 참 부담감이 많이 덜어지겠고요. 이어서 이재승 선수 구 점입니다. 자, 그리고 임동현 선수의 슈팅 이어지겠습니다. 텐입니다. 이십구 점 중간 점수 청주시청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 세트도 청주시청에게 조금은 유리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서울시청 계동현 선수의 슈팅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살짝 밑으로 치우치면서 구 점. 계동현 선수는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텐을 단 두 개만을 쐈습니다. 이어서 김봉만 선수입니다. 김봉만 선수도 많이 흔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구 점을 쏴주는군요. 이어서 김태양 선수입니다.
김태양의 마무리. 살짝 멀었지만 구 점을 쐈습니다. 오십사 점으로 사 세트를 마무리 지은 서울시청입니다. 이렇게 되면 청주시청 입장에서는 참 유리한 고지에 이르렀습니다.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한다면 참 위기에 처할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엑스텐을 쏘면서 배재현이 이 경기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어서 이재승, 배재현의 흐름을 이어서 잘 쏴줄 수 있을지 구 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청주시청은 육 점만 쏴도 이번 사 강전 승리를 하면서 결승으로 안착하게 됩니다. 임동현의 마무리. 임동현 텐을 쏩니다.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청주시청이 세트스코어 육 대 이로 서울시청을 꺾고 결승전에 먼저 안착을 하게 됩니다. 청주시청이 지난 이 계양구청